내 앞을 가로막는 적은 하나도 남김없이 묻어버리겠다.
이제부터 당신의 솜씨를 시험해보죠.
Duel!
Duel!
간다! 내가 할 차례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지금 이곳에 나타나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계속 마법 발동! 내 차례는 끝이다.
갑니다. 제 차례입니다. Draw! 갑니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갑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갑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요. 배틀입니다. 갑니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요.
봐라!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똑똑히 잘 봐라. 몬스터 효과 발동!
제 차례는 끝이에요.
간다! 내가 할 차례다! Draw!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자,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계속 마법 발동! 자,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럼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이미 읽었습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천하의 내가!
각오해라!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진짜는 이제부터입니다.
차례를 마치겠어.
여기까지는 이미 꿰뚫어보고 있었어요. 제 차례예요. 드로우 갑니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하겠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제 몬스터를 보여드리죠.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요. 몬스터 효과 발동!
해서 지속 마법을 발동하겠어요. 갑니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겠어요.
알아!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넘기겠어요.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은 버리는 게 좋아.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배틀이다! 이 공격으로 모든 게 끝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으아! Oh no! 제가 졌어요.
내 앞을 가로막는 모습에서 duelist로서의 네가 지닌 긍지를 봤다.